20년도 런칭 후 지금까지 금사료, 다이아몬드 사료 등으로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인공 비타민과 미네랄을 넣지 않는 대신 철저하게 영양소 수치를 관리하겠다는 것이죠. 와, 원재료값이 매우 비쌀 것 같은데 참 대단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해입니다. 오늘은 pet food 리뷰입니다. 오늘 브랜드는 전에도 몇 번 리뷰를 했었는데요. 20년도 런칭 후 지금까지 금사료, 다이아몬드 사료 등으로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23년도에 잠깐 국내 수입이 안 되어서 좀 안타까웠는데 영상을 촬영하는 24년 7월 현재 수입이 굉장히 잘 되고 있어 최근 보호자님들께서 많은 사랑을 주시고 있죠. 바로 캐나다에서 온 human grade 브랜드 카르나4입니다. 제가 과거에 카르나4 오리지널 치킨, 이지추 피시 등을 리뷰했었는데요. 오늘 드디어 카르나4 dog의 마지막 라인 그레인프리 Duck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카르나4 2010년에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데이비드와 마리아가 공동으로 합작해서 브랜드를 만들었는데요. 마리아는 이미 pet food 브랜드를 성공적으로 만들었던 경험이 있고, 데이비드는 pet food 유통만 22년 한 유통 분야 전문가입니다. pet food 브랜딩 노하우와 유통망을 갖고 있는 두 명이 만나 카르나4를 창업한 것이죠. 각 분야의 pet food 전문가가 브랜드를 만들어서 그런지 이 카르나4는 특별합니다. 원재료에 있는 천연 성분으로 영양소 밸런스를 맞추고 있어요. 즉, 이 레시피 내에 인공 비타민과 미네랄 성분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천연 성분으로만 영양소 밸런스를 맞추는 것은 어렵기도 하고 자칫 잘못하면 이 영양 밸런스가 망가져 강아지와 고양이 건강이 위험할 수도 있어서 잘 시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어려운 것을 카르나4는 하고 있는 동시에 영양소 값도 디테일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체적으로 제3자 기관에 검사를 의뢰해 카르나4 내의 여러 영양 수치가 실제로 적절하고 괜찮은지 2차로 확인하는 교차 검정 프로세스까지 있습니다. 인공 비타민과 미네랄을 넣지 않는 대신 철저하게 영양소 수치를 관리하겠다는 것이죠. 이렇게 비타민과 미네랄 premix를 넣지 않고 천연 수치로만 영양소를 맞춘다는 공식 문서도 자랑스럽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카르나4는 캐나다 퀘벡에 있는 제3자 공장에서 OEM 제조합니다. 이 OEM 공장은 독특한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영양소 흡수율과 보존율이 상대적으로 뛰어난 oven bake와 air dry만 취급하는 식품 공장입니다. oven bake와 air dry 방식으로 kibble을 제조해 영양소 흡수율과 보존율이 높은 편이죠. 또한 카르나4 원재료는 100% human grade입니다. 여기 원산지 인증서 보시면 전부 human food grade예요. 유럽 pet food를 제외하며 북미 생산 건사료 중에 100% human grade 찾기 쉽지 않은데 대단합니다. 원재료의 원산지도 전부 캐나다, 미국, 뉴질랜드 등에서 받고 있다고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있죠. 와, 원재료 값이 매우 비쌀 것 같은데 참 대단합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카르나4 그레인프리 Duck 알갱이를 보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카르나4 그레인프리 Duck 패키지와 알갱이를 볼 건데요. 우선 패키지부터 보면 이 용량으로는 이 100g, 샘플과 1.36kg, 2.72kg가 있습니다. 대용량이 없는 건 좀 아쉽죠. 신기한 건 모든 용량마다 이 벨크로 형태의 지퍼백이 있습니다. 이러면 열고 보관하기 매우 편하죠. 이 점 참 좋습니다. 오픈은 여기서 샘플이 있는데요. 이 샘플로 제가 미리 오픈을 해놨습니다. 이 카르나4는 여러분 특유의 좀 냄새가 있습니다. 바로 약간 좀 새우깡 같은 고소한 냄새인데요. 이게 약간 냄새 맡아보면 쥐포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알갱이가 이 기름기가 전혀 느껴지지 않는 좀 드라이한 kibble이에요. Kibble 형태를 보면 원 형태의 좀 비스킷 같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건사료 extruding kibble하고 형태가 좀 달라요. 같은 브랜드 카르나4 Easy Chew Fish와 비교하면 이 Grain Free Dog의 kibble이 좀 더 크고 좀 땅땅한 느낌이 있긴 합니다. Easy Chew Fish는 손에 힘주면 빡 부서지는 편이긴 했는데 이 Grain Free Dog은 그것보다는 좀 더 딱딱합니다. 안 부러지네요. 근데 여러분, 이게 상대적으로 좀 딱딱하다는 것이지 다른 건사료 브랜드 kibble과 비교하면 부드러운 편이에요. 자, 이제 이벤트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제 7월 여름휴가 철인데요. 우리 댕댕이와 함께하는 여름휴가 플랜을 공유해주세요. 댓글 남겨주신 분 총 3명을 픽해서 카르나4 Dog 샘플 키트와 반해꾸마 3종 세트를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해주시고 댓글에 있는 링크 들어가셔서 최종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제부터 카르나4 그레인프리 Dog 주재료를 보겠습니다. 전체 육류는 50에서 60%, 과일, 채소 등 식물성 원재료와 미네랄, 비타민 등 첨가제가 합쳐서 40%에서 50%입니다. 두 영역으로 나눠서 원재료 라벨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동물성 원재료입니다. 신선한 오리고기, 돼지간, 달걀, 청어가 있습니다. 오리고기는 무항생제 human grade 오리고기이며 나머지 원재료 모두 다 human grade입니다. 돼지간은 기호성과 필수 미네랄 공급을 위해 사용한 것 같고, 달걀은 단백질, 청어는 여러 미네랄과 비타민 함량을 위해 넣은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식물성 원재료와 첨가제입니다. 여기서 카르나4의 독특한 레시피가 나오는데요. 바로 바라 씨앗입니다. 이 바라 씨앗으로 각종 영양소와 유산균을 보충한다고 하는데요. 보리종자, 아마씨, 렌틸콩, 완두콩이 있고 카르나4 홈페이지에서도 이 우수성, 바라 씨앗에 대한 우수성을 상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외 알갱이 kibble의 성형 목적으로 고구마, 감자 전분 등이 있고 비타민과 섬유질 공급원인 사과와 당근, 미네랄 공급원인 소금과 kelp가 있습니다. 야, 원재료 심플합니다. 딱 필요한 것만 딱 들어있고 각 원재료에 대한 설명도 참 잘 되어 있어요. 주의성분, 의심성분 모두 없습니다. 자, 영양소 보겠습니다. 카르나4 영양소 공개 정말 잘합니다. 오늘 영양소는 영문 홈페이지 기준으로 볼게요. 카르나4 그레인프리 Dog은 14주 이상의 전 연령 레시피입니다. 조단백, 조지방, 탄수화물이 29, 15, 33.4입니다. 아무래도 생육을 좀 쓰다 보니 탄수화물 수치가 살짝 높아요. 중간 수준의 단백질 지방이라 전 연령 강아지가 정말 부담 없이 급여 가능할 것 같습니다. 특히 알갱이가 상대적으로 부드러워 이가 약한 강아지도 잘 먹을 수 있겠네요. 칼슘과 인은 각 1.2와 1.0으로 칼슘 인 비율은 1.2대 1입니다. AFCO 기준 2대1 충족하고 있죠. 오메가3가 약 1.7% 있고 EPA DHA는 무려 1.15% 있습니다. 레시피 내 청어가 있어서 그런지 꽤 높습니다. 따로 안 챙겨주셔도 될 것 같아요. 나트륨은 약 3.3g, 0.33% 있어서 평균입니다. 거의 중하 수준의 저염 식품인데요. 전 연령 아이들이 먹기에 나트륨 수치도 적당해요. 구리는 17mg/kg으로 딱 평균입니다. 구리 함량이 높을수록 좀 간에 무리를 주는데 저렴한 레시피에 맞게 이 최소한의 구리가 들어가 있어요.
타우린, 전세계적인 DCM 위험으로 타우린 수치를 체크하면 좋은데요. 약 2400mg, 0.24% 있어서 충분히 들어있고 안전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따로 타우린 안 챙겨줘도 돼요. 마지막으로 각종 유산균과 prebiotics, 아미노산, 비타민 수치 등이 있는데요. 이건 시간 관계상 좀 생략할게요. 더 자세한 영양소 정보가 궁금하시면 카르나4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주세요. 자, 칼로리를 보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내 칼로리는 4500칼로리 per kg에 있네요. 반해가 추정한 영양소 카페에 단백질 4, 지방 9, 탄수화물 4를 넣고 다시 곱하면 짠! 3966칼로리 per kg이 나옵니다. 추정 칼로리와 공식 사이트 칼로리 값이 차이가 조금 나죠. 이유를 살펴보니 카르나4는 수분이 빠진 DN 기준으로 칼로리 계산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수분을 추가해서 보정해서 보면 대략 3966칼로리가 나오는 것이죠. 전 연령 레시피답게 딱 중간 수준의 칼로리입니다. 높지도 낮지도 않아요. 자, 이제 살펴볼 건 다 살펴봤으니 체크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추럴, 주의 성분 없었죠? 합격. 두 번째 하이 미트, 전체 사료 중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50에서 60% 이상 사용되었습니다. 합격. 세 번째 AOPCO 영양소 가이드라인 전부 충족하고 있었죠. 합격. 네 번째 명확한 성분, 전성분 공개되어 있습니다. 합격. 다섯 번째 리콜, 카르나4는 2010년 런칭 이후 단 한 건의 리콜 사례가 없습니다. 합격. 카르나4 그레인프리 덕은 체크포인트 5개 만점 받았습니다. 오늘은 디테일하게 카르나4 그레인프리 덕을 봤습니다. 전재료 human grade, 저온 oven bake and air dry 공법, 인공 합성 성분 없는 천연 레시피. 장점을 뽑으면 뽑을수록 많은, 정말 많았던 브랜드 카르나4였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이 국내 수입되는 모든 카르나4 라인을 리뷰했는데요. 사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캐나다 본사 홈페이지를 보시면 Easy Chew Lamb, Easy Chew Goat, Easy Chew Venison 이렇게 다양한 Easy Chew 시리즈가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한국에는 수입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양과 염소, 사슴 모두가 반추동물이기 때문인데요. 이 반추동물은 BSC라는 규제가 있어서 뉴질랜드, 호주산 제외 전부 수입이 불가능합니다. 이 하루빨리 좀 BSC 규제가 좀 완화되어서 좀 다양하고 맛있는 맛의 pet food가 많이 많이 수입되면 좋겠네요. 오늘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였습니다. 감사합니다.